몸매 관리의 비결은? 사람 진짜 많이 궁금하실 거야. 너가 어떻게
물 최고 운동.
어, 맞아요.
아니, 쯔위는 요새 운동 너무 열심히 해.
요새 쯔위 맞아. 밤에 운동하잖아요.
뭐 이거 한 거, 이거 한 개만 하고 잘게 이러는데 또 하고 또 하고 재밌대. 그래서 아, 재밌어. 어떻게 운동이 재밌지?
약간
되게 뿌듯 그 운동하면서 그 하면서 그냥 모르겠어, 기분이 좋아져.
어 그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약간 음, 빠지는 기분 그런 것도 좋아해.
건강해 건강해지는 느낌.
아, 그리고 내가 쯔위 볼 때마다 항상 물을 마시고 있어, 진짜. 아침에 일어나서 그거 하나 먹고 그 요만한 병에 먹고 자기 전에도 먹고. 그래서 나도 요새 쯔위가 물 먹으라 해서 물 먹고 있어.
근데 제가 갑자기 물을 안 마시면은 막 갑자기 이상한 거 나고 건조해지고 운동 안 하면은 더 뭔가 그냥 몸에 몸 좀 이상해져.
아, 진짜? 응. 물 먹고 막 그런데 그 그러다가 그러다가 안 먹으면 이제 뭐가 나고 막 그런가 봐.
그리고 한시라도 자기가 뭔가 운동을 안 하거나 너 하면 약간 불안해하는 게 있어.
아, 맞아, 맞아. 뭐 꼭 먹고 자기는 이게 어 움직여야 되고 신기해 나는 그게.
어, 움직여야 돼.
그리고 우리가 막 예능 촬영 막 열 몇 시간 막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 그때 막 앉아 있으면 그냥 꿋꿋이 열
이렇게
맞아, 이러고
시간 동안 그렇게 꿋꿋이 앉아. 어떻게 그렇게 앉아 있지?
맞아.
나는 진짜 안 돼.
어떻게 지금 안 그런데?
나도 못해.
<laughs>
<laughs>
그냥 가, 막 계속 그러고 있는 거 아니고 가끔 더 이렇게 쉴 때가 있어요.
계속 그러니까 긴장하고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게 어렸을 때부터 습관이 돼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 음,
근데 운동 제가 좀 소화가 잘 안 되는 편이에요. 그, 근데 운동하면은 좀 잘 돼요, 소화가.
음. 그리고 얘는 꿋꿋이 졸아.
맞아.
그렇게 허리를 꼿꼿이 하고.
그래?
<laughs> 어. <laughs> 신기해, 그게.
맞아.
<laughs> 둘이.
죽이 있는데 누가 죽을 먹나?
아니야. 제, 제가 좀 많이 먹어요.
아, 쯔위가 아, 아 죽, 죽 좋아해요?
네. 건강을 위해.
건강을 위해서. 예, 예. 우리 가장 막내 구십구 년생도 건강을 위해서. 그렇죠. 예, 아.
아, 아. 저는 물을 마시는 거 왜 이렇게 찍으세요?
Thank you for having us today. I love you guys that enjoying our concert. Please keep supporting and loving us. Thank you, New York! See you next time. Bye bye.
네, 저희가 우후랑 터치다운 불렀잖아요. 네. 어땠어요? 특히 저희 수록곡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팬분들이
전문점에서 식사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다들 너무 예뻤어요. 신곡도 대박 났어요.
한우는 기억이
아, 기억나요.
네.
쭉 보내줄게요. 왼무릎 살짝 굽히고 회막 윗자락 잡아요.
오, 잘한다.
빵 제일 좋아해?
좀 더 오래 씹을 수 있는 빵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더 오래 씹을 수 있는 밥이 좋아요. 그렇구나.